안녕하세요. 벽걸이티비 설치 전문업체 홈마스터TV입니다. 9월이 시작된 지 어느덧 10일이 지났는데요. 하루하루가 참 순식간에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날이 많이 선선해져서 요즘 저희도 작업하기 좋은 것 같아요. 그래도 환절기라 감기 걸리시는 분들이 많으시던데 하루하루 기분 좋게 보내시기 바라고요. 오늘 홈마스터 시공 사례 영상으로 간단히 소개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거실 아트 월에 벽걸이티비 설치를 주로 작업하고 있는데요. 사운드바나 기가지니까지 전용 거치대를 이용하여 안전하게 시공 작업이 가능하고 있습니다. 셋톱박스나 공유기 one connector 같은 기본 장비들은 셋톱버를 이용해 본체 뒤쪽으로 숨겨서 수납하고 있습니다. 벽걸이티비 설치 현장에서 사운드바나 기가지니와 같은 AI 스피커는 TV 뒤쪽으로 숨기기에는 부피가 너무 크고 TV가 앞으로 많이 나오기도 하기 때문에 제품의 특성상 음성 인식이나 음향기기의 기능적인 부분을 고려해서 전용 거치대를 사용해 본체 주변으로 고정해드리고 있습니다. 사운드바는 가로로 긴 디자인인데요. 주로 스크린 위나 아래쪽에 배치를 하고 인공지능 스피커는 좌우 원하시는 위치에 고정이 가능하오니 시공하실 때 참고하셔서 기사님들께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본체를 걸기 위해서는 TV 뒤쪽으로도 브라켓을 시공해야 하는데요. 배사걸이라는 브라켓을 연결하기 위한 제품의 배사홀은 규격이 다양하기 때문에 TV 모델에 따라 알맞은 자재를 선택해야 하고요. 상담하시면서 TV 제품명을 알려주시면 됩니다. 홈마스터는 브랜드 정품이나 하중 테스트 등 안전인증을 받은 국내산 보급형 자재로 안전하고 튼튼한 제품들만 취급하고 있고요. 다양하게 장비들을 구비해 놓고 있으니 규격에 따라서 원하시는 브라켓으로 상담하시면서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간혹 질이 떨어지는 값싼 중국산 자재를 이용하여 저렴한 비용을 제시하는 업체가 있을 수 있는데요. 이런 여러 가지 업체를 비교할 때는 무조건 낮은 견적으로 우선으로 하기보다는 믿을 수 있는 자재를 사용하는지, 그 지역에서 얼마나 오래 시공하였고 또 지역 고객님들의 신뢰 있는 후기나 다양한 현장 사례를 보유하고 있는지 꼼꼼하게 확인하여 비교하시는 게 아주 좋습니다. 고가의 TV를 벽걸이티비 설치하는 작업인 만큼 혹시 모를 사고에 대비하여 손해배상 책임보험에 가입되어 있는지, 나중에 AS는 잘 진행해 주는지 꼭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클립형 형태로 기기를 안전하게 잡아주면서 기기를 꺼내 이용하고 수납하는 과정이 간편하기 때문에 나중에 장비 교체나 AS를 받으실 때 유지보수 받을 때도 쉽게 관리하실 수 있고, 이런 편의성 때문에 장비 외에 닌텐도나 플레이스테이션 같은 게임기를 수납하여 이용하시기도 합니다. 셋토버는 타일 구조의 아트 월이라면 틈새에 끼워서 넣는 방법으로 무타공으로도 진행이 가능하고요. 그 외에도 현장 상황에 따라서 네트망이나 전용바를 설치하여 벽면에 타공 없이 고정하여 시공할 수 있습니다. 홈마스터는 현장 상황에 따라서 가장 적합하고 효율적인 방법으로 안내해드리고 있는데요. 오랜 경력의 풍부한 현장 경험으로 숙련된 기술력과 노하우를 갖고 있는 1급 엔지니어 기사가 꼼꼼하게 현장을 점검하고 안전을 최우선으로 진행해드리고 있으니까요. 퀄리티 있는 시공으로 만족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오늘 영상으로 무타공 설치와 일반 벽걸이 TV 설치를 간단하게 보여드리면서 사운드바나 기가지니 셋톱박스 이런 장비를 어떻게 깔끔하게 정리하고 전용 거치대를 이용하여 벽걸이 TV 설치를 작업한 영상을 이렇게 찍으면서 보여드렸는데요. 영상 외에 더 궁금하신 점이나 시공 예약을 원하신다면 저희 홈페이지를 참고하시거나 지사별 연락처로 문의를 주시면 친절하고 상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저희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좋은 정보로 인사드리겠습니다.